옛날 저기 전라도와 경상도가 만나는 깊은 산골, 지리산 자락. 어느 마을에 박문수라고 불리는 선비 한 분이 살고 있었습니다. 이름은 거창하게 문수인데 과거 시험에는 매번 낙방을 하니 마을 사람들은 그를 선비라 부르면서도 속으로는 바둑 귀신이라며 혀를 끌끌 찼지요. 이 박선비로 말할 것 같으면 글공부보다 바둑판 앞에 앉아있는 시간이 훨씬 긴 양반이었습니다. 집안 살림은 이미 거덜이 났고 마누라가 옆에서 잔소리를 하든 말든 허허 이 묘수를 보게나 하며 바둑알만 만지작거리는 게 일상이었죠. 하지만 실력 하나만큼은 정말 대단했습니다. 인근 고을에서 바둑 좀 둔다는 양반들이 구름처럼 몰려와 도전장을 내밀었지만 박선비의 변화무쌍한 수 읽기 앞에서는 다들 추풍낙엽처럼 떨어져 나갔거든요. 마을 사람들은 말했습니다. 저 양반은 아마 신선하고 바둑을 둬도 이길 게야. 그런데 그 소문이 너무 멀리 퍼졌던 모양입니다. 인간들 사는 동네를 넘어 저 깊은 산속, 어두운 동굴 속에 사는 도깨비 귀에까지 그 소문이 흘러들어갔으니 말입니다. 때는 바야흐로 보름달이 쟁반처럼 둥글게 뜬 어느 가을밤이었습니다. 박선비는 그날도 혼자 등잔불 아래서 바둑판을 마주하고 있었지요. 허허, 이쪽으로 막으면 저쪽이 터지고 저쪽을 이으면 이쪽이 끊기니 참으로 오묘하구나. 혼잣말을 중얼거리며 바둑알을 놓는데 갑자기 마당에서 쿵 하고 커다란 소리가 들리는 게 아니겠습니까? 담벼락이 무너지는 소리 같기도 하고 집채만한 바위가 떨어지는 소리 같기도 했습니다. 박선비가 깜짝 놀라 창문을 드르륵 열고 밖을 내다봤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달빛 아래 웬 거대한 그림자가 마당 한가운데에 우뚝 서 있는 겁니다. 키는 지붕만큼 크고 머리에는 뿔이 삐죽 솟았는데 눈은 숯불처럼 벌겋게 타오르고 있었습니다. 무서워서 다리가 후들거릴 법도 한데 박선비는 그 괴상한 존재보다 그놈이 어깨에 메고 있는 물건에 눈이 먼저 갔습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번쩍번쩍 빛나는 자수정으로 깎아 만든 커다란 바둑판이었습니다. 괴물, 아니 이 도깨비는 입을 쩍 벌리고 천둥 같은 소리로 웃으며 말했습니다.
이보게, 박선비. 자네가 세상에서 바둑을 제일 잘 둔다지. 내 오늘 밤 자네와 한판 겨루러 왔네. 만약 자네가 나를 즐겁게 하지 못한다면 이 집을 통째로 산 너머로 던져버릴 것이야. 박선비는 침을 꿀꺽 삼켰습니다. 평생 바둑을 두며 살았지만 설마 진짜 도깨비와 대국을 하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던 거죠. 하지만 선비는 이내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그래, 죽기 아니면 까무러치기지. 내 평생 소원이 신선이나 귀신과 한판 둬보는 것이었는데 오늘 드디어 그 소원을 푸는구나. 박선비는 떨리는 손을 감추고 당당하게 문을 열어젖히며 외쳤습니다. 좋소. 도깨비님, 어서 들어오시오. 내 오늘 임자의 바둑 실력이 뿔만큼이나 대단한지 한번 확인해 보리다. 이렇게 해서 조선 최고의 바둑꾼 박선비와 인간 세상을 구경 온 괴팍한 도깨비의 기묘한 첫 만남이 이루어지게 된 것입니다. 달빛마저 숨을 죽인 그 밤, 방 안에는 오직 딸깍 딸깍 바둑알 놓이는 소리만이 처량하게 울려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이 앞으로 벌어질 무시무시한 사건의 시작인 줄은 꿈에도 모른 채 말이지요. 자, 이제 본격적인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박선비와 도깨비의 그 기묘한 동거 아닌 동거가 시작된 것이지요. 첫날 밤 도깨비는 박선비의 실력에 감탄하며 돌아갔습니다. 하지만 그건 시작일 뿐이었어요. 다음 날 밤 달이 중천에 뜨기도 전에 마당에서 쿵 하는 소리가 들립니다. 어제보다 더 큰 궤짝 하나를 들고 도깨비가 나타난 겁니다. 박선비, 나왔네. 어제는 내 실력을 다 보여주지 못했으니 오늘은 제대로 한번 붙어보세. 도깨비는 뻔뻔하게 방방곡곡 소문난 욕심쟁이처럼 박선비의 방 한가운데를 차지하고 앉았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도깨비의 눈빛이 예사롭지 않았습니다. 어제는 그저 호기심에 가득 찬 눈이었다면 오늘은 무언가 단단히 벼르고 온 눈치였거든요. 도깨비가 궤짝을 열자 그 안에서 번쩍이는 황금이 쏟아져 나옵니다. 자, 오늘부터는 그냥 두는 게 아니야. 내기를 해야지. 내가 지면 이 황금을 다 주겠네. 하지만 자네가 지면 자네 집 뒷산에 있는 선영, 즉 자네 조상님들 맷자리를 내게 넘겨야겠어. 내가 그 자리가 명당이라 거기서 잠 좀 자고 싶거든. 박선비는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아무리 바둑에 미친 선비라지만 조상님 맷자리를 내기로 거는 건 천벌을 받을 일이었지요. 하지만 도깨비의 험상궂은 얼굴을 보니 거절했다가는 당장이라도 목덜미를 낚아챌 기세였습니다. 결국 박선비는 마른 침을 삼키며 바둑판 앞에 앉았습니다.
그날부터 밤마다 피를 말리는 대국이 이어졌습니다. 도깨비의 실력은 날이 갈수록 일취월장했습니다. 이게 참 이상한 일이지요? 보통 사람은 실력이 느는데 한참이 걸리는데 이 도깨비란 놈은 어제 가르쳐준 수를 오늘 그대로 써먹고 내일은 더 영악한 수를 들고 나오는 겁니다. 박선비는 밤새도록 도깨비와 머리싸움을 하느라 낮에는 멍하니 앉아있기 일쑤였고 밥 한 술 뜨는 것도 잊어버릴 정도로 수척해졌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박선비의 집 담장 너머로 흘러나오는 기괴한 소리에 밤잠을 설쳤습니다. 딸깍 하고 바둑알 놓는 소리가 나면 뒤이어 으하하 하는 산천을 울리는 웃음소리가 들리고 때로는 이놈 그건 반칙이다 하고 소리치는 박선비의 절규가 들려왔으니까요. 사람들은 박선비가 드디어 미쳤다며 손가락질했지만 선비는 그럴 겨를이 없었습니다. 대국이 거듭될수록 도깨비의 요구는 점점 더 악랄해졌습니다. 처음엔 재물이었고 그 다음엔 조상님의 땅이었으며 이제는 박선비의 소중한 것들을 하나둘씩 탐내기 시작한 겁니다. 어느 날은 박선비의 손목을 걸라고 협박했고 또 어느 날은 선비가 애지중지하는 오래된 고서들을 몽땅 가져가겠다고 으름장을 놓았습니다. 도깨비는 바둑판 위에서 마치 거대한 거미처럼 박선비를 올가매기 시작했습니다. 박선비가 한 수를 두면 도깨비는 기다렸다는 듯이 비웃으며 응수했습니다. 허허 선비님, 실력이 예전만 못하구려. 벌써 겁을 먹은 게요? 이 판만 지나면 자네의 그 귀한 손가락은 내 차지가 될 텐데 말이야. 박선비는 등줄기에 식은 땀이 비오듯 흘렀습니다. 등잔불은 가물거리고 눈앞의 바둑판은 어질어질하게 돌아갔습니다. 도깨비의 손가락은 솥뚜껑만 해서 바둑알을 놓을 때마다 방바닥이 울리는데 그 소리가 마치 저승사자의 발자국 소리처럼 들렸습니다. 선비는 생각했습니다. 이러다가는 내 집안도 내 몸도 내 영혼도 저 괴물놈에게 다 잡아먹히겠구나. 하지만 도깨비는 멈출 줄 몰랐습니다. 오히려 선비의 공포를 즐기는 듯 했습니다. 도깨비는 바둑알을 만지작거리며 혓바닥을 낼름거렸습니다. 내일이면 보름달이 가장 높이 뜨는 날이지. 그날이 우리의 마지막 대국이 될 걸세. 그날은 아주 특별한 걸 걸어야겠어. 자네가 평생 쌓아온 학문, 그리고 자네 머릿속에 들어있는 모든 기억. 그걸 내기로 걸지 않겠나? 박선비는 그만 정신을 잃을 뻔했습니다.
기억을 잃는다는 것은 곧 자기 자신이 사라진다는 뜻이 아닙니까? 처자식의 얼굴도 부모님의 함자도 그리고 그토록 사랑했던 바둑 두는 법까지 모두 잊게 된다는 소리였습니다. 도깨비는 비릿한 웃음을 지으며 어둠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이제 박선비에게 남은 시간은 단 하루뿐이었습니다. 마을 뒤편 계곡물 소리도 밤새 지저대는 개 짖는 소리도 모두 박선비의 종말을 고하는 장송곡처럼 들려왔습니다. 박선비는 텅 빈 마당을 바라보며 결심했습니다. 내 비록 하찮은 인간이나 도깨비놈의 놀이개가 되어 평생을 망칠 수는 없다. 내일 밤 내 모든 지혜를 짜내어 저놈을 꺾으리라. 하지만 방 안으로 돌아와 마주한 바둑판 위에는 여전히 도깨비가 깔아놓은 함정들이 가득했습니다. 도무지 빠져나갈 구멍이 보이지 않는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박선비의 마지막 싸움이 준비되고 있었습니다. 자, 드디어 운명의 보름날 밤이 밝았습니다. 하늘에 뜬 달은 평소보다 유난히 크고 붉은 빛을 띠어 마치 피를 머금은 듯 섬뜩한 기운을 내뿜고 있었습니다. 박선비의 집 주변엔 바람 한 점 불지 않는데도 나뭇잎들이 파르르 떨리고 있었지요. 마을 개들도 무언가 불길한 낌새를 챘는지 깽깽거리며 꼬리를 내리고 숨어버린 아주 적막하고도 기괴한 밤이었습니다. 박선비는 방 한가운데에 정좌하고 앉아 있었습니다. 그의 앞에는 이미 도깨비가 가져온 그 서늘한 자수정 바둑판이 놓여 있었지요. 잠시 후 쾅 하고 대문이 부서질 듯 열리더니 도깨비가 성큼성큼 걸어 들어왔습니다. 평소보다 덩치가 두 배는 더 커진 듯한 도깨비의 몸에선 시커먼 안개가 스멀스멀 피어오르고 있었고 놈의 눈은 굶주린 짐승처럼 번뜩였습니다. 기다리고 있었나, 박선비. 오늘이 바로 자네라는 인간의 껍데기만 남겨둘 날일세. 준비가 되었으면 돌을 잡게나. 도깨비의 목소리에 방 안의 촛불이 휘청거렸습니다. 박선비는 떨리는 손으로 바둑알을 집어들었습니다. 첫 수, 두 수. 바둑알이 판 위에 놓일 때마다 마치 쇠와 쇠가 부딪히는 듯한 쇳소리가 방 안에 진동했습니다. 초반부터 도깨비의 공세는 매서웠습니다. 이건 사람이 두는 바둑이 아니었습니다. 도깨비의 돌들은 마치 살아있는 병사들처럼 박선비의 돌들을 사방에서 포위하며 목을 조여왔습니다. 대국이 중반에 접어들자 박선비의 이마에는 콩알만 한 땀방울이 맺히기 시작했습니다.
아무리 수를 읽고 또 읽어도 도깨비의 계산이 한 수 앞서 나갔습니다. 도깨비는 비릿한 웃음을 지으며 거침없이 돌을 놓았습니다. 어이구 선비님, 여길 막으면 저기가 터지고 저길 지키면 여기가 죽는데 어찌하려나? 자네의 소중한 기억들이 벌써 내 주머니 속으로 들어오려고 꿈틀거리는구먼. 실제로 그랬습니다. 바둑판 위에서 박선비의 대마, 즉 가장 큰 돌덩어리들이 도깨비의 검은 돌들에 갇혀 숨을 못 쉬고 있었습니다. 만약 이 대마가 잡히면 바둑은 그 자리에서 끝나는 것이고 박선비는 정신을 잃고 도깨비의 종이 되어야만 했습니다. 선비의 눈앞이 가물거렸습니다. 갑자기 어머니의 얼굴이 희미해지고 어릴 적 읽었던 천자문의 글귀들이 머릿속에서 모래알처럼 빠져나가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도깨비의 신통력이 벌써 선비의 기억을 갉아먹기 시작한 것이지요. 박선비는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비릿한 피냄새가 입안에 퍼지자 간신히 정신이 조금 돌아왔습니다. 하지만 바둑판 상황은 처참했습니다. 왼쪽 구석은 이미 도깨비에게 점령당했고 오른쪽 세력도 무너졌으며 중앙의 대마는 퇴로가 완전히 차단된 상태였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한수면 끝이로군. 박선비, 자네의 그 잘난 머릿속을 싹 비워줄 테니 걱정 말게나. 기억이 없으면 고통도 없는 법이지. 으하하. 도깨비가 솥뚜껑 같은 손으로 바둑알을 집어 판 위에 내리찍으려던 찰나였습니다. 박선비의 심장은 터질 듯이 뛰었습니다. 귀에서는 윙윙거리는 이명이 들리고 손가락 끝은 감각이 없어져 바둑알조차 잡기 힘든 지경이었지요. 절체절명의 순간 박선비는 문득 며칠 전 꿈속에서 본 듯한 스승님의 마지막 가르침을 떠올렸습니다. 바둑은 집을 짓는 놀이가 아니라 마음을 비우는 수행이다. 살고자 하면 죽을 것이요, 죽고자 하면 살 길이 열리느니라. 박선비는 눈을 감았습니다. 도깨비의 조롱 섞인 웃음소리도 타오르는 촛불 소리도 심지어 자기 자신의 숨소리까지 모두 지워버렸습니다. 오직 차가운 자수정 바둑판의 기운만이 손끝에 전해졌습니다. 그때였습니다. 도무지 보이지 않던 바둑판 위에 빈 공간 하나가 박선비의 머릿속에 번쩍하고 떠올랐습니다. 그것은 누가 봐도 자기 돌을 스스로 죽이러 들어가는 바둑판의 쓰레기통 같은 자리였습니다. 도깨비는 의기양양하게 마지막 결정타를 놓으려 손을 뻗었습니다. 이제 1분, 아니 몇 초만 지나면 박선비라는 인간의 모든 역사는 사라질 위기에 처했습니다. 선비의 손이 바둑통 속으로 천천히 들어갔습니다.
마지막 힘을 쥐어짜내어 집어든 돌 하나. 과연 이 돌이 선비의 무너진 성벽을 세울 수 있을까요? 아니면 절벽 끝으로 밀어넣는 마지막 악수가 될까요? 도깨비의 눈빛이 번뜩이고 선비의 손끝이 바둑판 위 어느 지점을 향해 천천히 내려가기 시작했습니다. 방 안의 공기가 얼어붙고 시간마저 멈춘 듯한 그야말로 숨이 멎을 것 같은 위험천만한 순간이었습니다. 자, 이제 이야기가 가장 뜨겁게 달아오르는 대목입니다. 도깨비는 이미 승리를 확신하고 있었지요. 놈은 혓바닥을 낼름거리며 박선비의 얼굴을 빤히 쳐다봤습니다. 금방이라도 선비의 머릿속에서 흘러나올 기억의 정수들을 빨아먹을 준비를 마친 셈입니다. 자, 이제 끝이다. 박선비 항복하겠나? 아니면 내 손으로 자네 머릿속을 싹 비워줄까? 도깨비의 비웃음이 방안 가득 울려 퍼질 때 박선비의 눈이 번쩍 뜨였습니다. 그런데 참 이상하지요? 죽음을 앞둔 사람의 눈치고는 너무나 맑고 깊었습니다. 박선비는 아무 말 없이 바둑알 하나를 집어들더니 바둑판 정중앙도 아니고 귀퉁이도 아닌 아주 엉뚱한 곳에 툭 하고 내려놓았습니다. 그 자리는 바둑을 조금이라도 아는 사람이 보면 아이고 저 바보 하고 혀를 찰 만한 곳이었습니다. 자기 돌들이 떼거지로 죽어나가는 구덩이 속으로 제 발로 기어들어가는 꼴이었으니까요. 도깨비는 배를 잡고 구르며 웃어댔습니다. 하하! 박선비, 자네가 드디어 미쳤구나. 겁이 나서 제 돌을 제 손으로 죽이는구나. 그래, 고맙다. 이 돌들을 내가 몽땅 따내주마. 도깨비는 신이 나서 솥뚜껑 같은 손으로 박선비의 돌들을 한 움큼 집어 올렸습니다. 바둑판 위에는 커다란 빈 구멍이 뚫렸지요. 이제 도깨비가 그 빈자리에 돌을 채우기만 하면 박선비의 기억은 영원히 사라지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순간이었습니다. 도깨비가 돌을 놓으려는데 갑자기 손이 공중에서 멈췄습니다. 놈의 벌건 눈이 점점 더 크게 벌어지더니 경련을 일으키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어찌 된 일이야? 박선비가 자기 돌을 일부러 죽여서 만든 그 빈 구멍. 도깨비가 돌을 따내고 나니 그 자리가 오히려 도깨비의 돌들을 사방에서 포위하는 형세가 되어버린 겁니다. 이것이 바로 바둑의 묘수 중의 묘수, 환격이었습니다. 내 살점을 내주고 상대의 뼈를 깎는다는 그 무서운 수 말입니다. 도깨비는 당황해서 어쩔 줄을 몰랐습니다. 놈이 돌을 놓으려 할수록 오히려 도깨비의 돌들이 하나둘씩 힘을 잃고 바둑판 위에서 바스러지기 시작했습니다. 놈이 공들여 쌓아온 집들이 모래성처럼 무너져 내렸습니다.
말도 안 돼. 내 신통력이, 내 바둑이 어째서 인간 따위에게. 도깨비가 비명을 지르자 방 안의 가구들이 덜덜 떨리고 촛불이 단숨에 꺼져버렸습니다. 하지만 어둠 속에서도 박선비의 목소리는 대나무처럼 곧고 단단했습니다. 도깨비님, 당신은 이기려는 욕심 때문에 내 돌만 보았지 정작 비어있는 공간은 보지 못했소. 채우려고만 하는 자는 비우는 자의 지혜를 결코 이길 수 없는 법이라오. 그 순간 바둑판에서 눈부신 빛이 뿜어져 나왔습니다. 도깨비가 내기로 걸었던 그 자수정 바둑판이 부르르 떨리더니 도깨비가 그동안 다른 사람들에게서 빼앗아갔던 기억과 영혼들이 나비떼처럼 흘러나와 방 안을 가득 메웠습니다. 아이고 무서워라. 저 선비가 나를 잡아먹는다. 도깨비는 제 꾀에 재가 넘어가 신통력을 잃고 몸이 점점 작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지붕만큼 컸던 덩치가 강아지만하게 줄어들더니 놈은 꼬리가 빠지게 마당으로 도망쳐 나갔습니다. 담장을 넘어가며 도깨비가 흘린 눈물은 바닥에 닿자마자 차가운 돌멩이로 변했지요. 박선비는 바둑판 앞에 가만히 앉아 숨을 골랐습니다. 어두웠던 방 안으로 새벽닭 우는 소리가 길게 울려 퍼졌습니다. 그리고 선비의 머릿속에는 잃어버릴 뻔했던 가족들의 웃음소리와 평생 읽어온 책들의 글귀가 전보다 더 또렷하고 선명하게 되살아났습니다. 욕심이 지혜를 이길 수 없음을, 그리고 가장 위험한 순간에 나를 버릴 줄 아는 용기가 얼마나 큰 힘을 발휘하는지를 보여주는 그야말로 통쾌하고도 장엄한 승리의 순간이었습니다. 자, 이제 이 기막힌 이야기의 막을 내릴 시간입니다. 동쪽 하늘이 발갛게 물들고 새벽 안개가 서서히 걷히자 박선비의 마당에는 적막함만이 감돌았습니다. 도깨비가 혼비백산하여 도망친 자리에는 그가 가져왔던 자수정 바둑판만이 덩그러니 놓여 있었지요. 박선비가 조심스레 그 바둑판을 들어 올리자 신기하게도 어젯밤에 그 무거웠던 무게는 온데간데 없고 깃털처럼 가벼워졌습니다. 그리고 바둑판 뒷면을 보니 황금빛 글씨로 이렇게 새겨져 있었지요. 지혜로운 자에게는 복이 되고 탐욕스러운 자에게는 화가 되리라. 이후로 박선비의 삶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도깨비에게서 되찾은 기억들은 이전보다 훨씬 더 깊고 맑아졌고 무엇보다 사람의 마음을 읽는 지혜가 생겼습니다. 박선비는 그 보물 바둑판을 팔아 큰 돈을 챙길 수도 있었지만 그러지 않았습니다. 대신 마을에 큰 가뭄이 들어 논바닥이 거북이 등껍질처럼 갈라질 때면 그 바둑판을 마당에 내놓고 하늘과 바둑 한 판을 두는 시늉을 했습니다.
그러면 신기하게도 먹구름이 몰려와 단비가 내리곤 했지요. 마을 사람들은 이제 더 이상 박선비를 바둑 귀신이라 비웃지 않았습니다. 대신 바둑 신선이라 부르며 존경했지요. 박선비는 남은 평생 동안 욕심 부리는 법 없이 어려운 이웃들에게 바둑 한 수 가르쳐 주듯 삶의 지혜를 나누며 평온하게 살았다고 합니다. 어르신들, 도깨비라는 놈이 사실 멀리 있는 게 아닙니다. 우리 마음속에 있는 욕심이 바로 우리를 괴롭히는 도깨비가 아니겠습니까? 박선비가 자기 도를 죽여서 전체를 살렸듯이 우리도 가끔은 내 고집과 욕심을 한 수 내려놓을 때 진짜 행복이라는 승리가 찾아오는 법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 들으시고 오늘 밤 꿈속에서는 혹시라도 도깨비를 만나시거든 당황하지 마셔요. 그저 허허 웃으며 바둑이나 한판 두자 하고 여유롭게 대해주시면 그놈이 겁을 먹고 복덩이를 던져주고 갈지 누가 알겠습니까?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셔요. 오늘 밤 어르신들 모두 걱정 없이 아주 편안한 밤 되시길 바랍니다.